디지털 포렌식. 디지털 포렌식은 사이버 범죄 현장에 대응하여 디지털 증거의 평가 및 분석에 중점을 둔 사이버 보안의 하위 분야입니다. 이 분야는 컴퓨터, 네트워크 및 이 경우 드론에서 파생된 디지털 아티팩트를 발견하고 분석하기 위해 다양한 법의학 기술 및 도구를 적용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디지털 포렌식 시나리오의 일반적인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초 대응은 사건 직후에 수행되는 일련의 조치를 최초 대응이라고 합니다. 이 단계에서 일어나는 일은 당면한 범죄 시나리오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수색 및 압수 단계에서 수사관은 의미 있는 디지털 증거를 포착하기 위해 범죄 현장과 관련된 장치를 검색합니다. 증거 수집 단계는 수색 및 압수 단계 후 수사관은 미리 설정된 증거 처리 방법론을 사용하여 압수된 장치에 대한 사용 가능한 데이터를 선별합니다. 증거 확보 단계에서 조사관은 획득할 수 있는 데이터를 조사하고 통합하여 데이터를 안전한 위치에 보관합니다. 데이터 수집은 사용 가능한 디지털 자산에서 Electronically Stored Information을 추출하는 프로세스를 설명하는 용어입니다. 이 프로세스는 수사관이 증거의 무결성을 희생하지 않고 범죄에 대한 추가 통찰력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데이터 분석 프로세스 중에 신뢰할 수 있는 수사관은 법정에서 제시될 증거를 스캔하고 선택합니다. 이 단계는 데이터를 조사, 식별, 분리 및 통찰력 있는 정보로 변환하는 프로세스를 포함합니다. 증거조사 단계에서는 수집된 증거를 보안 사고와 연결하는 프로세스를 설명합니다. 문서화 및 보고 단계는 법정에서 제시할 수 있는 적절한 증거가 포함된 사건에 대한 모든 관련 발견 사항을 문서화하고 보고하기 위해 수행되는 조사 후 단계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증인으로서의 증언 시퀀스의 마지막 단계에는 수사관이 수집된 증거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다른 신뢰할 수 있는 증인과 상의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증인은 일반적으로 데이터 수집의 무결성을 지원하기 위해 팀과 함께 범죄를 조사하는 전문가입니다. 범죄와 관련된 유에이브이와 관련된 디지털 증거를 조사하기 위해 드론 범죄 분석 중에 디지털 포렌식 및 그 안에 포함된 기술이 자주 사용됩니다. 여기에는 조사 목적으로 드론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해석하는 데 적합한 광범위한 전략이 포함됩니다. DJI 디지털 포렌식.
각 비행 중과 비행 후 DJI 드론은 DUML, DAT, UART, TXT, GPX 및 케이엠엘 파일의 조합을 사용하여 일련의 데이터를 기록하고 표로 만듭니다. 이 정보는 정찰을 수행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지피에스 좌표 및 고도와 같은 다양한 원격 측정 세부 정보를 포함하여 비행에 대한 의미 있는 정보를 검색하기 위한 추출에 취약합니다. 이것은 다양한 의미 있는 사용 사례에 사용될 수 있으며 가장 널리 퍼진 것은 디지털 포렌식 조사입니다. 이러한 파일 형식에 저장된 데이터를 추출함으로써 연구원과 범죄 수사관은 범죄의 배경을 분석하고 나쁜 행위자에 대한 정보를 밝히기 위해 범죄에 대한 세부 정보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DJI 드론 시리즈의 특정한 프로세스 개요 및 관련 드론 포렌식 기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드론 포렌식 시퀀스 절차는 Compromise, Data Extraction, Enumeration, F, Deciphering 및 Organization, Data Analysis 순입니다. 데이터 추출, 에스디 카드 데이터. 각 DJI 드론에는 관련 비행 정보와 비행 중 드론이 캡처한 사진 또는 비디오, 이미지와 같은 미디어 자산을 저장하기 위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용 에스디 카드 입력이 있습니다. 에스디 카드 데이터 출력에서 추출할 수 있는 일부 데이터에는 드론의 이미지, 자산 및 비디오용 미디어 파일과 항공기에서 모니터링하는 데이터가 포함된 암호화된 로그가 포함됩니다. 앱 관련 데이터. DJI Go Fly 앱은 관련 DJI 기체 및 탑승한 비행에 대한 많은 정보를 저장하므로 다양한 디지털 포렌식 시나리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제이아이가 저장한 데이터 파일은 앤드로이드 휴대폰의 경우 파일 경로를 찾거나 아래 절차에 따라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디렉토리와 파일은 드론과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버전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앱에서 추출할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이고 유용한 디렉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비행 기록. 이 디렉토리에는 비행 경로, 원격 측정 및 통계와 같은 데이터가 포함된 비행 기록 및 로그가 포함됩니다. 미디어 라이브러리. 휴대폰에서 촬영한 사진, 동영상 등의 미디어 파일을 저장합니다. 펌웨어 업데이트. 이 폴더에는 DJI 드론의 최신 펌웨어 업데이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DJI Fly 앱이 인터넷에 연결되면 앱은 지속적으로 펌웨어 업데이트를 확인하여 드론에 업로드하고 이 디렉터리에 나열된 파일의 업데이트를 기록합니다.
비행 경로 이 폴더에는 DJI Fly 앱을 사용하여 만든 비행 경로, waypoint 및 임무 앱 내 비행 계획 기능의 캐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Map Tiles 이 디렉터리에는 앱이 오프라인 모드일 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저장된 지도 파일 정보가 포함됩니다. 사용자 구성, 하드웨어 구성 설정 및 앱 내 기타 개인 설정과 같은 사용자별 기본 설정을 저장합니다. 앱 보고서 모바일 앱에서 생성된 로그 및 충돌 보고서가 포함됩니다. 애플리케이션 업데이트 앱의 새 버전이 온라인에서 제공될 때마다 DJI 서버에서 설치되는 앱 업데이트 파일을 포함합니다. 기체 검사. 포렌식 이벤트 중 드론에 대한 물리적 신문은 데이터 추출, 변조 감지, 하드웨어 분석, 식별 및 데이터 무결성을 비롯한 다양한 이유로 중요합니다. 이 프로세스를 통해 수사관은 물리적 증거를 통합하는 동시에 드론의 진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론의 물리적 획득은 범죄와 관련된 더 많은 정보를 추출하기 위해 다음 절차 중 하나를 수반할 수 있습니다. 드론 부품의 소품, 섀시, 프로펠러 등 제거 및 검사, 외부 payload 추출의 카메라와 같은 추가 구성 요소, 드론 기체 촬영, 드론의 내부 메모리 검사 즉 내부 메모리 추출을 위한 유에프이디 장치, 어댑터 및 소프트웨어 사용. 비행 컨트롤러 DJI Fly 앱을 실행하는 모바일 장치, 센서, 기록 장치 등과 같은 드론의 주변 장치를 사용하여 신체 검사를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사례를 지원하는 데 사용할 관련 데이터를 추출하기 위해 추가 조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관련 디지털 데이터와 함께 드론에 대한 물리적 검사를 사용하여 당면한 범죄 배후의 프로세스 및 배경에 대한 건전한 개요를 생성해야 합니다. 드론 소품의 마모와 같은 물리적 증거는 디지털 포렌식 사건에 대한 추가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는 드론이 도중에 경험했을 수 있는 가능한 충돌, 침입 또는 충돌과 같은 관련 사소한 정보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드론 제조사 및 모델. 특정 DJI 드론의 제조사 및 모델 세부 정보를 식별하면 드론을 소유한 범죄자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고 특정 드론 모델에 대한 일반적인 배경 정보를 얻는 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에프에이에이에프 Aviation Association가 N 또는 에프에이로 시작하는 고유한 등록 번호를 발급합니다.
등록된 모든 드론에는 쉽게 볼 수 있는 구성으로 기체의 등록 번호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드론의 식별 여부는 드론 소유자의 상태에 대한 정보를 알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등록된 유에이브이를 소유하고 있지만 등록된 드론 번호에 대한 가시적 표시가 없는 드론 운영자는 승인되지 않은 드론 작동 시나리오를 알릴 수 있습니다. 항공기가 등록되어 있는 경우 드론의 제조업체 및 모델 세부 정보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얻으면 다음이 드러납니다. 유에이브이 내에 저장된 데이터, 데이터 저장 방법, 데이터 파일의 파일 형식, 제조업체가 지정한 용도. 조사관은 이 정보를 얻은 후 제조업체의 웹사이트를 확인하고 장비 제조업체 설계, 구성 요소, 저장 용량 등과 같은 유에이브이를 둘러싼 특정 문서를 살펴봄으로써 항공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찾을 수 있습니다.